대충 알겠지? 그렇게 시작하는 거다. 육, 오, 사, 삼, 이, 일, 시작이요. 빠밤. 뭐야? 아니구나. 야, 나 마이크 상태 괜, 괜찮지?
이응, 이응.
어, 우리는 어 도망가는 팀이고 저 옆에 함정 작동시키는 사람 보이지? 안 보이려나?
응.
아, 이거 튜토리얼 한번 해야 됨. 극혐. 어, 너 영어 저 정도는 할 줄 알지?
어쩌란 거야? 뭐, 뭔 말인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체크포인트를 밟으면서 함정을 피해서 끝까지 가는 게임이야.
어, 어, 그건 알 것 같음.
오케이? 음, 좋아, 좋아. 그러니까 목, 목숨은 정해져 있으니까 잘해라 그 뜻임.
저 빨간색이 뭔가 불안함.
어, 저 빨간색이 함정임. 저거 갑자기 사라질 수도 있어.
안전하게,
어, 사람들 먼저 지나간 다음에 조금 뒤에 우리가 가야 돼. 안, 안 그럼 시작하자마자 뒤짐. 어, 이 새끼들 죽는 것 보소. 물에, 물에 빠지면 죽는다.
아,
어, shit, my. 어, 아, 나 뭐 하는 거야, 진짜.
오. 야, 이거 아이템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 것 같아.
어, 뭐야. 저 머리에 뭐 이고 가는 사람들은 뭐 하는 분들이지?
아이야. 죽어버리기.
아, 왜 안 돼?
아, 렉. 아, 렉.
Oh yeah!
너 몇, 너 몇 번 죽음?
몰라. 나 지금 네 번.
죽는 거 한정돼 있다며.
어, 한정돼 있어. 몇 번 죽으면 그냥 게임에서 아웃됨.
Hurry. Hurry라고 뜨는데?
빨리 가란 소리야.
왜? 늦으면, 왜?
늦으면 아이야 하거든. 뭐야, 이, 뭐야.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저거.
뭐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다.
아, 요 밑에 이거 보고 가는 거구나. 족밥 데스. 아이씨! 족밥 아니고요. 이야, 벌써 끝낸 사람 뭐하는 놈이야.
인간임?
우야. 아, 내가 이걸, 이거 처음 하나, 처음 하는 거다 보니까 힘드네.
아, 이런. 미친. 아, 점프맵은 자신 있는데 함정이 개극혐이구만.
자신 떼면서 꼴등 하셨어요? 어, 뭐야.
와,
아, 미친.
못 해먹겠네.
또잉? 아, 아, 칠 등, 칠 등, 칠 등.
와, 실화? 어, 안 들어가. 수고.
아, 못하네. 아니, 못하네.
개소리 너너 좀.
그거 밑에 있는 물.
아, 수고?
<laughs> 아, 내가,
너 이거 있냐?
뭐?
스트레이트 라이트?
그게 뭐야?
손에 들려있는 거 안 보여?
아니, 난, 난 그런 거 없는데? 너가 너무 못해서 주는 거 아닐까? 한 판 더?
블럭 숨바꼭질. 아, 이런. 이거 노잼.
꿀잼임. So 꿀잼.
이거 하고 블럭, 블럭 숨, 블럭 숨바꼭질 가.
어, 이응, 이응. 너 몇 포인트 있어?
팔천이백.
팔천이백?
어,
어, 나 백구십칠인데.
나 백사십구.
팔천이백이라며.
야보리.
새끼가. 십 초 뒤에 시작한다. 가자. 아, 또 튜토리얼 한번 봐야 돼. 아.
어, 빨간색 밟으면 안 돼?
아니, 빨간색이 함정이 작동됐을 때 사라지는 블럭이야.
이거 튜토리얼 또 하냐?
오, 좋아. 아니? 안 보여주네? 개꿀?
뭐야, 삼십오 초 뒤에 시작해? 극혐인데?
얘 남자래. 알고 있었냐?
아, 야. 그 밑에 지금 레벨 게이지 보이지?
이응, 이응.
우린 지금 가만히 서 있잖아. 처음 하는 사람들은 지금 튜토리얼 보고 있는 거야. 오, 아이디어 좋은데?
여기서 아이템 쓰고 바로 간다.
아, 그거, 그거 옆, 아, 그거 옆으로 하는 거, 이거, 이거, 이거?
어. 옆으로 해서 빵!
<laughs> 오, 예! 좋아!
야, 뭐야. 어떻게 쓰는 거임?
으아, 죽었어.
방금 잘 썼는데? 뿅! 야, 이거 일 초 늦게. 아, 이런 쓰레기 같은 인간들.
어, 예!
와.
<laughs> 아, 웃겨.
아, 내 멘탈이.
<laughs> 뭐야, 쟤. 아, 진짜 웃기네. 이거 플레이하는 사람들 보면 진짜 웃기네.
왜?
난 이 거미줄이 싫어.
아, 미, 아, 이거 거미줄 진짜.
와, 한 번에 뒤지네?
뭐?
사람들. 한 번에 훅 가네, 사람들.
아, 씨.
아씨.
와!
하하!
밟지도, 밟지도 않았는데 밟았다 하네?
빡침? 아니!
와, 야, 이거 뭐냐? 왜 안 돼? 아, 이거.
아까 됐는데?
이응, 이응.
<laughs>
와! 장난감?
야, 딱 두 번 돼가지고 밟으려 하, 하니까 이제 씨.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습득했어.
이거 아이템도 약간 이상하다. 일, 약간 일 초 늦게.
아, 벌써 통과했어. 뭐야?
와, 죽었다. 와, 장난? 레?
이건 가는 법을 배웠기 때문에 이제 맘 놓고 갈 수 있습니다. 아! <laughs> 어, 미안. 어씨! 아하.
아, 오 등이야.
아, 이거 하지 말자.
그래요. 너 또 너무 못해서 손에 뭐 들어있지. <laughs> 탈락자, 탈락자. 뭐야, 나 갑자기 왜 나가짐? 아,
불송 고고.
아, 오케이, 오케이.